자, 비트코인에스브이 코인이 상장 폐지된다고 공지가 나왔죠. 근데 모든 거래소에서 상폐가 되는 건 아니고 특정 거래소 OKX 거래소에만 확정적으로 상폐된다고 6월 30일에 공지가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상폐된다는 그 말 하나 때문에 공포심리로 매도 물량 나오고 그대로 이틀 동안 20% 넘게 빠졌는데 지금 보시면 다시 오르고 있죠. 왜 오를까요? 내렸던 물량 다시 받아먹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비트코인이랑 비트코인 캐시는 알겠는데 비트코인 SV는 대체 무슨 코인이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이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 캐시가 하드포크로 파생됐다고 알려졌는데 이 비트코인 캐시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우지한이 이끄는 파와 크레이그라는 사람이 이끄는 파와 또 한 번의 파벌 싸움을 일으켰어요. 이 크레이그는 비트코인의 창시자인 나카모토 사토시라고 주장하는 사람인데 이 주장에 걸맞게 원래 비트코인의 목적과 이념에 좀 더 충실하자고 했던 거고 비트코인 캐시에서 또 한 번의 코인을 파생시켜서 비트코인의 사토시 비전, 즉 비트코인 SV를 만든 겁니다. 근데 OKX 거래소뿐만 아니라 이전에 이미 바이낸스 등 다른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를 했어요. 그 이유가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에스브이 진영 대표주자인 크레이그 라이트 엔체인 수석 개발자와 어떠한 악감정은 없다고 했는데 다만 본인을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주장하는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프로젝트 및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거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에스브이 투자자들이 바이낸스 상대로 133억 달러, 약 18조 규모의 소송을 걸었는데 바이낸스는 받아들이지 않고 법원에 상폐 관련 소송 기각을 요청했고 5월 22일 법원이 인정하지 않고 기각을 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때부터 계속 하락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때가 바이낸스 상장 폐지 결정이 된 날인데 그 이후부터 지금 얼마나 올라갔었죠? 거의 1000% 가까이 올라갔었습니다. 중간중간 다른 거래소에도 상폐를 했지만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비트코인 SV도 계속 올라가 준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최저점 이 구간까지 내려왔는데 이 구간 지지해 줄 거고 더 내려갈 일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는 시점이 최저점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수익 챙기실 분들 제가 신규 진입 타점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홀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추매 타점 잡아서 확실하게 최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 가격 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수익 챙기실 분들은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6번 또는 윤프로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인생 역전 코인들 진입 타점, 최고점 매도가와 폭등 타이밍까지 전부 공유해 드릴 테니 양식에 맞춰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 보시면 제가 매수하는 코인들 저점 매수가 모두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70%, 버추얼 프로토콜 200%, 레이븐 코인 28%, 보라코인 41%. 확실하게 저도 매수하면서 오픈하고 있어요. 다른 유튜버들처럼 말만 떠드는 것이 아닌 실제로 제 계좌 보여드리면서 같이 매수하고 최고점에 같이 매도하는 거고 계좌를 오픈하는 게 돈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는 말 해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리는 거고 진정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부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무거운 종목들은 들고 가도 좋아요. 하지만 단기 종목들, 이런 알트코인들은 물량이 빠지거나 상황이 바뀌면 반드시 고점에서 수익 보고 탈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도하는 전략 가져올 거고요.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고점을 잡고 무조건 매도를 해야 하는데 그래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알트코인 특성상 고점에서 매도를 안 하면 바로 마이너스 30, 40% 그냥 내려갑니다. 그래서 확실히 우리도 위에서 매도를 하면서 털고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딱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알트코인들은 무조건 단기 수익으로만 챙겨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처음에 코인을 할 때 이렇게 잘 오르니까 욕심내서 수익 더 챙겨야지 하다가 마이너스가 되고 손절을 못해서 40, 50, 80%까지 갔던 적도 있어요. 이거 손절 가능할까요? 절대 못해요. 몇 천만 원 그리고 억까지 마이너스로 가버리니까 한간간에 만회하면서 그때서야 정신 차리고 방식을 바꾸게 됐고, 그게 지금 이렇게 수익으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포트폴리오 구성 제대로 해서 가져가야 하고요. 길게 볼 종목 그리고 단기로 가져갈 종목을 확실하게 구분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됩니다. 손실 보고 있으신 분들 제가 그 심정 모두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 더 이상 돈을 잃지 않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적어도 원금 회복까지, 그리고 앞으로의 매매 계획들, 차후 매수 예정인 코인들에 대한 정보, 매수 타점, 매도가 전부 다 공유해드릴 겁니다. 최고점에서 고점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대한민국 부자 3명 중 1명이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코인에 투자하는 이유는 딱 하나 때문이지 않을까요? 돈을 벌기 위해서죠. 조금이라도 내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겼으면 하기 때문에 시작했고, 코인으로 대박났다, 부자 됐다 하는 사람들 많으니 나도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다 이 생각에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지금 영리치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올드리치의 2배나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젊은 사람들이 투자의 눈을 빨리 떠서 수익을 많이 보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금융자산에 1억 원 이상 움직이는 사람들 중에 코인 보유율이 매년 증가하고 있어요. 그 말은 신규 유입량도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예요. 올해 2025년에는 지금보다 더 많겠죠. 난 코인으로 돈을 못 벌고 있다? 벌고 싶다? 제가 신규 종목 저점 매수해서 최고점에서 매도가 다 잡아드릴 테니 자산 불려 나가세요. 저도 보유 자산으로 단기 종목 계속 들어가면서 자산 불릴 거고요. 저는 승률이 90% 이상이기 때문에 이번 신규 종목도 역시 수익으로 가져올 거고요. 이번에 들어갈 신규 종목 저점 매수, 타점 공유 다 해드릴 거고요. 최고점 매도가 다 잡아드릴 겁니다. 인생 역전 가능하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신규 종목 받으실 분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올려둘 건데요. 여기 누르시면 이렇게 공식 카카오 채널로 연결이 되는데 무료로 수익을 내드리는 만큼 아무나 입장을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식에 맞춰서 입력해 주셔야 되고요. 6번 또는 윤프로라고 입력해서 보내주셔야 인생 역전 코인들 진입 타점, 최고가 매도가와 폭등 타이밍까지 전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시고 있는데 답이 좀 느릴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너무 많아지면 하루 선착순으로만 받을 예정입니다. 저는 정말 오를 코인들만 추천드리고 코인 시장이 아무리 떨어지고 개판이어도 이렇게 오르는 코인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매수하는 코인들 전부 최고점 잡아드릴 거고 이렇게 고점 수익 먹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그런 상황 이제는 만들지 마시고 최고점 매도가 타점 다 잡아드릴 테니까 영상 링크 클릭하셔서 성함 연락처 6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다음 수익 보는 종목 바로 보내드리면서 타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내주시는데 30초도 안 걸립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모두 수익 챙겨가시고 계시니까 영상 다 보셨으면 빠르게 다음 신규 종목 합류해서 원금 회복, 인생 역전 해보시기 바랍니다.